응,
하나, 둘, 하나, 둘,
응, 응,
하나, 둘, 하나, 둘.
응, 응,
약간 적은 것 같은데, 내가. 아니네. 똑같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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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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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빠 다 됐어!
다 됐어.
음.
자, 시작해볼까?
그런다.
음.
응.
됐어.
됐어? 나 아빠.
점프. 주민이.
어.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따라야.
야, 나 생각도 못했다.
됐나 빠르다. 어. 벌써 앞서가는 거예요, 신주민? 천천히 가자. 왜? 줘, 한 개.
그냥 한 잔씩 돌려줘.
안 돼.
안 돼.
한 장씩 주는 거야, 원래.
원래 주는 거야.
잘못 치면 한 장씩 주는 거잖아. 응, 그렇지.
자, 그리고 해, 또.
주민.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따마.
야, 주민아, 이거 뿔나지겠다. 좀 천천히 해라. 어? 여기다 놓고 치자, 우리. 제발.
안 돼.
아니, 여기 원래 가운데 놓고 하는 거야.
왜?
아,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따야.
줘.
자, 가져가라.
다르네.
도시니, 도시.
하나.
아, 이제 크다.
왜?
아.
줘, 한 장씩.
싫어, 이번에.
안 돼.
아니, 한 장씩 줘야 돼.
줘야 돼.
칠 때는 신중하게.
그리고 해. 그리고 무조건 빠른 거야, 아니야.
줘, 주민. 반대 방향, 나.
엄마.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와, 따블.
우와, 따따블이네.
아, 따블.
그럼 다 줘!
엄마, 요거는 하나씩 줘야 돼.
한 장씩 줘야 되는 거예요.
두 개 다
와.
와.
줘야 돼.
아니, 다가 하나씩, 카드 한 장씩 더
줬잖아. 줬잖아.
아니.
준 거지. 이야.
따따블이다. 어찌 알아 그런 거야.
나 더블을 어떻게 알았대? 이것도
나
가져가라.
가져가야지.
하나밖에 모르는 줄 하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얻어 걸렸네?
두 개 있었어.
와, 재수.
표정.
럭키 가이.
천천히 해라, 주민아.
아빠다.
아, 얘만 나오네.
그래.
아, 이번 판 크다.
오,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 Oh my God! 이야. 다 따가네, 다 따가.
어떻게 우리는 한 번을 못 이기냐?
이길 수 있어. 정신만 바짝 차리면.
그래, 호랑이 굴에 잡혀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된다던데.
정신 차려, 각박한 이 세상. 정신만 바짝 차리면. 그래, 바짝 차리자.
응. 주민이.
아, 한 장씩.
주라. 주라.
아,
아빠도.
너 되게 많거든, 지금.
그래. 아빠 몇 장 없거든, 지금.
엄마도 몇 장 없거든.
자, 엄마, 엄마.
엄마거든.
아,
<laughs> 그래도 주민이 훨씬 많거든.
아닌데?
맞아.
자.
5개 맞았어.
얘 아니거든, 엄마거든.
엄마는 곧 날...
<laughs> 깜짝 놀랐어.
<laughs> 왜?
<laughs> 깜짝 놀랐어.
엄마는 곧 사요나라네.
해라. 어.
왜?
아,
누군데?
내가 먼저 쳤어.
그래, 아빠가 몇 장 없네. 그래도 주민이 훨씬 많아.
자, 야, 순서 지켜라, 주민이.
엄마거든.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Oh my God.
이제 주민이랑 아빠랑 2파전 되겠다.
아빠랑 게임이겠다. 어.
주민이 해.
왜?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내기 전이니까 이건 아니지.
어. 그지? 아니지? 상관없는 거지.
다섯이잖아.
내가 내기 전이니까 상관없는 거지. 야, 똑바로 놀아. 와, 일로. 어.
해라. 엄마. 아, 주민이.
나야? 주민이야?
너무 잘하는데.
잘해, 주민이. 이것도, 이미지 다음으로 이걸 잘해.
아야! <laughs> 아니야, 내가 먼저 때렸어. 아빠가 빨랐어. 자, 그래.
각박한 사람들 같이.
엄마, 주민이.
둘이 해. 이제.
주민이 이제 엄마 사요나라.
사요나라.
야, 니가 가져가면 안 되지. 나눠서 하는 거지.
야, 벌써 이런 거 쓰면 안 되지.
해라. 아, 이거는 고정으로 딱 되는구나.
응.
아, 이 판 크다.
응, 크다.
다 줘.
한 장, 한 장.
한 장 줘.
아니, 아, 아니!
하나, 여섯 개지. 한 장 줘.
이건 엄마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빨리 한 장 줘라, 빨리.
X잖아.
어쨌든 줘라.
줘라.
안 돼.
이것도 치는 거야.
한 장밖에 아니다, 이가. 그래도 주민이가 엄청 많거든? 왜? 이야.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아빠, 살살해라. 자신감 이제 얻었는데, 와 이라노.
자.
너무 길게 하면 또 힘들다. 응. 오!
신주민! 역시 우리 신주민 대단해요.
와, 어째 저리 빠르네.
잘해.
자, 해라.
싹을 자르지 마라. 아주 그냥. 어. 어, 움찔, 움찔?
<laughs>
왜?
반대 방향이거든. 와, 야, 야, 도신기가 있다.
야, 이야. 음.
덮어버리고 가져가. 네.
그치. 잘하는 거지. 그게 지수법이지.
와, 와,
이제는 지 노하우도 생기고.
해라.
<laughs> 놀랐어.
아빠, 적당히 해라.
뭘 놀래? 나 배짱 없다. 왜 이러는데?
나 깜짝 놀랐어.
나도, 나도 네가 칠 때마다 벌쩍벌쩍 놀랜다.
알아서 빨리 해.
<laughs> 안 와.
빨리 해라.
살살 좀 치라, 둘 다. 적당히 해라. 너무 길다.
크다.
진짜, 둘 다.
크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마, 주민이는 얘를 부술라 해요.
어. 와, 야, 나 지금 심장이 물렁물렁하다. 너무 세게 쳐가지고.
그래, 나는 천천히 하는데.
어, 심장아. 아.
빨리 내라. 어, 나 밑장 없는데.
어, 주민이가 이길 것 같은데.
어, 어.
주민이 승리! 오! 역시. 야, 엄마 아빠랑 다 같이 해도 주민이가 이기네.
하.
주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그렇지. 주민 승!